여기는 옥천군에 도착했습니다. 예, 옥천군에 도착했습니다. 제8회 6월 1일 전국 동시 지방선거를 통한 영적 기류의 회복을 위한 전국 투어 땅밟기 기도 여정 가운데 21일간에 걸쳐서 전국 투어 땅밟기 기도 여정 가운데 이제 옥천군에 도착했습니다. 옥천군에 도착해서 옥천군의 땅을 밟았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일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일하시옵소서. 네, 이제 옥천군에서는 문화의 역동력으로 김성용과 함께 다시 뛰는 옥천, 바꾸면 변화가 옵니다. 새로운 옥천이 곧 펼쳐집니다. 라는 캐치프레이즈로 옥천군 수의 출사표를 던진 옥천군의 우리 지도자 국민의힘 기호 2번 김승룡 후보를 여러분 앞에 소개를 합니다. 옥천 구민 여러분에게 소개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전에 올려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이 나라의 국정은 상구 대선을 통해서 이 나라의 새로운 지도자로 세우신 윤석열 대통령에게 맡기셨고, 그로 말미암아 5월 10일 취임 후 열흘 만에 미국의 대통령 바이든 대통령이 한국을 방문을 해서 전반적으로 이제 2박 3일 동안에 걸쳐서 첫날에는 삼성 반도체를 방문하고 둘째 날에는 정상회담과 아울러 정상외교, 온 세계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정상 외교를 전 세계에 이 나라의 대한민국의 국격과 품격을 높여 이고 그 위상을 더 높인 그런 좋은 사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청와대가 개방되어서 열린 음악회로 어제 저희의 대통령 부부가 참석해서 또 시민들과 또 국민들과 함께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충북도정은 이제 김영환 도지사에게 맡겨주시고, 이제 옥천군의 군정은 우리 새로운 옥천이 펼쳐질 수 있도록 문화의 역동력으로 김성룡과 함께 다시 뛰는 옥천이 될 수 있도록 옥천군수 후보 또 지도자로서 국민의힘 기호 2번 김성룡 후보를 여러분들이 또 군정을 잘 감당할 수 있고 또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또 김성룡 후보에게 축복하여 주시고, 옥천군의 군의 새로운 지도자로 세워주실 것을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이제 옥천군수 국민이 키운 윤석열, 또 옥천을 키울 김성룡을 또 옥천군의 자랑이 될 수 있는 그런 품격 있는 후보, 국민의힘 기호 2번 김성룡 후보를 여러분들 또 힘을 모아 함께 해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이만 오늘은 옥천군에서 옥천군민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만나서 반갑고 좋은 옥천군의 그런 지도자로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길 힘을 모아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영동군으로 이동하여서 영동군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동영상 또 유튜버 우리 가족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길 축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